성품이 있는 곳에 몸이 있고 마음도 존재한다. 성품이 가면 몸은 무너진다. 그러면 여기서 성품이 있는 곳에 몸이 있고 뭐 마, 마음이 존재한다 이러면은 선후를 생각하잖아요. 에, 우리가 그렇게 기본적으로 인식이 그렇게 하게 돼 있잖아요.
네.
이제 요거를 자꾸 바꿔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같이 동시에 뭐 동시우주론 것인 것처럼 뭐가 있으니까 이거로 인해 있고 이러, 이렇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우리가 연기법을 그렇게 순차적으로 받아들이니까 우리의 의식의 사고가 논리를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무엇으로 인하여 이것이 있고 저것으로 인하여 뭐 이것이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원인과 결과, 원인과 결과는 그 자체가 뭐예요? 순서가 있죠. 시간 개념이 있잖아요. 에, 그래서 물론 이제 그런 시간 개념, 연기법에는 그런 시간 개념의 개념도 있지만 동시성의 개념이 있습니다. 동시성. 같이 일어나는 거예요. 같이. 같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인식을 할 때 동시성으로 인식하는 기능이 있나요? 순차적으로 인식하는 기능이 있나요?
동시, 동시.
순차적으로.
무조건 순차적으로 인식을 하죠. 동시에 뭐가 일어나도 동시에 느, 거의 느껴져요? 아니면 뭔가 먼저 느껴지는 게 있어요?
먼저.
음.
순서대로.
네, 순서대로.
네.
그래서 이게 입체적이질 않아요, 이 사고가. 그러면 의식의 혁명을 일으킨다는 거는 이 우리는 기본적으로 평면적으로 인식하는 거를 또는 시간적으로 순차적으로 인식하는 거를 동시에 인식하는 연습을 하자 이거예요. 의식, 사실은 의식혁명은 그게 의식혁명이에요. 사실은. 우리는 무조건 논리라는 자체가 뭐예요? 뭐가 하나가 전제되고 그 다음이 있는 거잖아요. 그게 논리잖아요. 그게 아니고 동시에 일어난다. 그러니까 모든 현상을 동시에 일어나는 쪽으로 자꾸 이 의식을 연습을 자꾸 바꿔가는 걸 해보세요. 그러면 거기에는 이제 분별심이 없게 돼버려요. 분별심을 갖지 말라 이런 말은 많이 들어봤죠?
네.
근데 의식이 동시적으로 작용되면 분별할 수가 없어요. 이게 순차적으로 이거를 먼저 인식하고 그 다음에 얘를 인식하고 이러, 이러기 때문에 우리가 분별이 자동적으로 나는 거지. 동시에 이렇게 인식하는 자꾸 훈련을 해버리면 예, 분별할 수가 없어요. 사량심이 생길 수가 없어요.